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는 제가 여기에 어떻게 봄에 모종을 잘 키울 수 있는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고, 이번에는 이거를 프로페셔널하게 키우시든가 아니면 집에서 키우시든가 두 부류의 그러한 사람들에게 제가 포커스를 맞춰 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호박인데 호박도 있고 저기에 오이도 키우고 그럽니다. 그러나 두 가지 다 greenhouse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키운다고 하게 될 때에 여기에 필요로 되는 그러한 인포메이션을 갖다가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제일 처음에 이것이 이렇게 자라고 그러게 되게 될 때 여기에 보시면은 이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수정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수정을 시키는 그러한 방법, 수정이 되지 않은 그러한 <clears throat> 호박의 모양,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에서 <clears throat> 여기에 <clears throat> 보면은 이제 제일 먼저 <clears throat> 여기에 인공 수정을 하는 그러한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면은, 요게 수꽃이고 요것이 암꽃입니다. 이 암꽃에다 이렇게 꽃가루를 이렇게 문질러 주게 되면은 <clears throat> 요것이 수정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수정되지 않은 그러한 그 호박의 모양을 보게 되게 되면은 어떠냐 하면은 이 모양 끝이 이렇게 호박이 좀 짧고 이렇게 수정이 되지 않은 그러한 모양들이 좀 이러한 모양 뛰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호박에는 이러한 수정을 갖다가 해 주고 그랬을 때 이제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호박을 키우는 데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줄을 매달았습니다. 줄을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호박이 줄줄이 이렇게 달려 있고 그러고 그래요. 근데 호박을 거름이 계속해서 공급되지 않게 되면은 호박이 이렇게 모양도 작고 기형이 나오고 그러고 그럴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끊임없이 이 비효, 거름을 비료를 공급을 해 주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0060 칼리질하고 그 다음에 이 칼맥이라는 그러한 그 물 비료, 요소질 비료를 같이 해가지고 여기다 분무를 해줍니다. 분무를 해주게 되게 되면은 이것이 이렇게 영양 공급을 받아 가지고 계속해서 이 열매들이 이렇게 달리게 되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이제 잠깐 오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오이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 꼭 이렇게 오이를 키우지 않아도 되지만 대개 오이는 이렇게 위로 타고 올라가지 않게 할 경우에는 오이가 이렇게 꼬부라진다던가 상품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내가 당장 뭐 이거를 상품성 있는 농부가 되어 가지고 이것을 만들어 내는 그러한 분들에게는 약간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그렇지 않은 분들에게도 혹시 우리가 in the future 우리가 압니까? 그래서 요거에 간단한 소식, 간단한 여기에 이거 인포메이션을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요거는 뭐 한국의 그 이름으로서 다다기 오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마디 마디마다 전부 이렇게 오이들이 달려 있어요. 근데 이 오이들이 달려 있으니까 이 오이들이 달려 있는 것이 다 성장해서 크게 커질라 그러게 되면은 이것도 오이도 곁순도 따주어야 되고, 여기에 보면은 제가 여기 다 곁순들을 다 땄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손도 발도 요거 약간씩 잘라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맨 마지막에 보면은 이건 저절위 착과라 그래요. 그래서 이것들은 아주 밑에 달려 있는 그런 한 마디, 두 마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주로 일곱 마디까지는 다 따주라 그럽니다. 근데 여기 일곱 마디째 달렸거든요. 이게 첫 번째 달려있는 그러한 것들이 그렇게 형태가 좋고 크게 잘 자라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제가 지난번에 여기다 말씀드리는 거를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 하면은, 약간 요거를 갖다가 이 두둑을 해서 약간 높게 심어주라고 그랬고, 약간 높게 심어주기 이전에 여기 땅에다가 거름을 충분히 줘가지고 퇴비와 이런 걸 줘서 밑거름으로 줘가지고 이것이 잘 자라서 물만 공급해 주게 되면은 잘 자라도록 그렇게 제가 그러한 설명을 해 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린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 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여기에 dripping hose, 바닥에다가 이 그린 여기다가 그 비닐을 멀칭을 하고 이 속에는 이렇게 비닐 요거 요 호스를 깔았습니다. 이 호스는 약 8인치, 8인치마다 물이 똑똑 떨어지는 그러한 dripping T-tape라고 그럽니다. 요것을 깔아 놓게 되게 되면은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수분 증발이 안 되기 때문에 풀도 안 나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 시도해 보려고 그러한 분들에게 있어서는 오이 농사 뭐 전문적인 사람이 되든 아니면은 아마추어가 되든 이렇게 키운다고 하게 될 때 거름 잘 해주고 오이 모종을 심어서 이렇게 줄을 해서 위에다가 올리고 그 다음에 밑에는 다 따주고 이렇게 키운다고 하게 될 때 이건 아주 참 성공적인 그러한 오이를 재배할 수 있을 것인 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여기에 또 여기에 cucumber beetle, 그러니까 오이 벌레가 여기 오이 자라는데 여기에 껴 있어요. 그래 여기 들어 있어 가지고 새로 자라나는 그 순들을 이렇게 chew합니다. 그러면은 요게 이렇게 꼬부라져서 자라지를 못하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매일 아침마다 여기다가 그 분무기를 가지고 여기다가만 약을 뿌려줍니다. 그 약을 뿌려주는데 여기만 뿌려줍니다. 전체적으로 요렇게 요 부분만 뿌려주게 되게 되면은 뭐 농약 사용도 많이 하지 않고 우리가 인체에 해롭게 뭐 그렇게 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특별히 organic으로 기르기를 원하는 분들이다 그러게 되면은 organic으로 기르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여기다가 이러한 농약 이렇게 기르지 않고 농약을 뿌리지 않고 그 organic한 그러한 그 이 약이 있어요. 그 Bee Safe라 그래요. 요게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요게 지금 벌입니다. 근데 벌인데 벌을 죽이지 않는 그러한 약이 있습니다. 요것이 그 3-in-1 Garden Spray라는 그러한 약이에요. 이거는 주로 집에서 organic으로 기르기를 원하는 그러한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Bee Safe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벌한테 벌을 죽이지 않는 그러한 농약이에요. 이 organic한. 그래서 혹 집에서 이런 거를 길러서 먹기를 원하는 분들, organic으로 기르기를 원하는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요거를 사용해서 벌도 안 죽이고 우리가 모든 거 먹더라도 뭐 안전한, 아침에 뿌리고 저녁에 먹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 열매 채소 말고 뭐 이파리 채소, 배추, 무, 뭐 그 이외 여러 가지 그러한 채소에 내가 오가닉하게 이것을 기른다고 하게 될 때 이거 뿌리게 되면은 벌레 죽이고 아침에 뿌리고 저녁에 먹어도 되는 그러한 안전한 것으로 제가 추천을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